제가 노래를 전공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예, 미숙함을 여러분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. 네. <laughs> 저 처음 불러봐요, 근데요.
진짜 처음 불러보는 거예요. 네.
흩날리는 머릿결과 하늘을 찌르는 목소리가 날 이끄네, 나를 부르네. 이제는 너에게 달려가. 그대. 제일 중요한 게 이제
감사합니다.
근데 우리 그러지 말고 성호 씨 이왕 어려운 걸음
마지막에 경호 형님,
네네 네네.
하셨는데 녹음 이후에 한 번도 완창 안 해보신 것 같아요. 오늘 우리 가족분들 앞에서 한번 이따가
아, 근데 저희도 아까 그 얘기를 했는데 혁수 씨가
예.
제가 한 번도 안 불러봐가지고 MR이 없더라고요.
한 번도 안 불러봐서 아 정말 진짜로 그래가지고 되게 걱정을 해가지고 아, 형 저 중간에 잠깐만 <laughs> 지켜주는 걸로 부탁을 했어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또 여기 계신 팬분들이 여기다가 궁금한 걸 또 담았어요. 그래서 여기 또 중요하거든요. 여러분들의 마음, 그리고 요즘 어떻게 살아요? 어디서 술 먹어요? 궁금한 거 되게 많잖아요. <laughs> 네, 그래서
어디선가 술을 드실 텐데 어디서 드시는지.
그러니까 그런 것도 궁금하고 양치 하루에 몇 번 해요?
<laughs>
뭐 이런 것도 있고 되게 많잖아요. 좋아하는 드라마 뭐예요? 뭐 이런 것도 있고. 그래서 저희가 요 안에서 김경호 씨가 질문지를 몇 개만 좀 뽑아주세요.
네.
자, 김경호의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